네, 안녕하세요. 그림 파는 남자 김상균입니다. 오늘은 8월 11일 일요일, 뱅크아트페어 마치고 갤러리로 돌아와서 짐 정리를 좀 하고, 퇴근하기 전에 리뷰 조금 하려고 합니다. 생각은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고 또 내일 다르겠지만은 지금의 생각을 조금 남겨보려고 합니다. 뱅크아트페어는 2024년 8월 8일부터 8월 11일까지 4일 동안 학여울역 세택에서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관객들이 방문을 하였고, 그리고 평은 작년보다는 조금 적게 방문한 것 같은데, 일단 날씨가 매우 비협조적이었고 매우 더워가지고 한번 지하철 타고 퇴근하는데 역 안에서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땀이 줄줄줄 흐를 정도로 매우 더웠습니다. 일단 날씨가 좀 안 도와줬던 것 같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한번 폭우가 오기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아침에. 그리고 올림픽 기간이기도 하였고, 파리 올림픽 기간이어서 저도 퇴근하고 나서 자기 전에 파리 올림픽 소식도 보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 너무 덥기 때문인지 휴가를 가시는 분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로 아트페어를 방문하기 어려운 외부적인 환경이 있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처음 페어에 참가했던 분들 의견은 그래도 뱅크아트페어가 사람이 많다, 다른 데는 이렇게까지 사람 안 온다, 그런 얘기를 하셔서 역시 뱅크아트페어 측에서, 주최 측에서 노력을 많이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 그 노력을 많이 했다라는 것은 홍보라든가 티켓을 나누어서 돌렸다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홍보는 굉장히 잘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인정을 하고, 단지 이제 판매 쪽으로 보면은 판매가 저도 좀 저조해서 실망스러웠지만은 또 저보다 더 못한 곳도 있었고, 한편으로는 엄청나게 잘 하시는 분도 있었습니다. 네, Beeum Gallery 바로 맞은편에 있던 갤러리는 엄청 잘했습니다. 근데 그 갤러리 관장님의 실력을 보니까 잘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쉬지 않고 열심히 관객을 맞이하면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존경스러웠습니다. 정말 존경스러웠습니다. <laughs> 저는 그렇게까지 못하고, 저도 말을 오래 하게 되면은 자꾸 목이 메이고 기침이 나고 또 좀 숨이 차고 그런 부분이 있어서 말을 그렇게 1시간 이상 길게 못하는데, 출근해서 퇴근할 때까지 아트페어가 열려서부터 닫을 때까지 끊임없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고 정말 존경했습니다. 네, 존경스러웠습니다. 한편으로는 어떤 갤러리는 이번 뱅크아트페어를 준비하기 위해서 쉴 새 없이 전화를 돌렸다고 합니다. 네, 많은 분들이 찾아오게 하려고 많은 방문해서, 일단 방문하면은 그래도 방문자 수의 확률이 있으니까 열심히 방문하도록 독려하는 전화를 돌렸다고 합니다. 그 점에 있어서도 제가 그거 <laughs> 못하는 것이기 때문에 존경스럽고, <clears throat> 저는 이제 문자를 매주 문자를 좀 돌려서 방문을 요청을 했고, 또 무료 이미지 티켓도 나누어 드리고, 또 사전 등록도 미리 할 수 있도록 메일도 보내고 했었습니다. 예. 그래서 방문해 주신 분도 있었는데 <clears throat> 한편으로는 아쉬운 것은 날씨 탓을 조금 하고 올림픽 탓을 조금 해봅니다. 네. 그리고 안에 와서의 문제는 제가 그렇게 말주변 머리가 좋아서 쉴 새 없이 얘기하는 그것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그 점에 대해서는 제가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다음에는 좀 말을 잘하는 큐레이터를 고용을 해서 판매를 독려하는 것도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인지 몰라도 작년에는 큐레이터 한 명 썼었는데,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작년에 결과가 좋았기 때문에 기대를 한 바가 더 컸었던 것도 있는데, 확실히 아트페어도 그렇고 예술이란 것 자체가 그렇지만은 그때그때 다릅니다. 항상 불변하거나 예상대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예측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네.
노력을 한다고 하면은 좀 나아지는 부분이 있기야 하겠지만은, 노력을 최선을 다한다고 해도 그것도 개인 성향이라든가 이런 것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잘한다고 노력한다고 되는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개인의 성향에 맞춰서 잘 진행을 해야 되고 성향에 맞게 계획을 해야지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는 좀 아니라고 방심했던 점도 좀 있었습니다. 작년에 괜찮았기 때문에. 물론 경기가 작년 다르고 올해 다르고 그렇기도 하지만은, 마찬가지로 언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네, 잘 하는 데는 항상 잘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잘 할 수 있도록 목표를 갖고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페어를 한다면은 좀 더 철저하게 준비할 수 있도록 좀 여러 사람의 협력과 공조 등등을 계획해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게다가 이번에는 페어에 처음 참가하는 작가님들도 있어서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경험 미숙이 조금은 보이지 않았나 싶기도 합니다. 그런 점에 대해서는 사전에 미팅을 해서 서로 숙지할 것은 숙지하고 진행 요령 같은 것도 서로 미리 예습도 하고 그런 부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갤러리 개인전이나 단체전 진행에 있어서도 그런 페어 준비에 도움이 될 만한 프로그램을 넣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지금은 뱅크아트 페어에 대한 후기 리뷰를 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생각나는 대로 하고 있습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가웠습니다. 그리고 오늘 뱅크아트 페어에서 인사를 다니고 아침에 좀 다니고 했었는데, 오늘 일요일인데 위층 사무실 출근했나 봅니다. 네. 저를 보고 인사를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좋았습니다. 어떤 분은 연예인 보는 기분이라고도 얘기하셨는데, 제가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아직 5,800명인데, <laughs> 연예인까지는 아니고 최소한 몇만 이상 돼야지 연예인이고, 아무튼 그렇게 인사하신 분도 있었고, 처음 뵀는데도 처음 본 것 같지 않다고 반갑게 인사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참 그 점에 있어서는 참 재밌고 신기했습니다. 네. 그리고 아무튼 아트페어는 준비를 잘해야 된다고, 사전에 준비를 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 준비 방법이라든가 요령은 좀 더 철저하게 시뮬레이션도 조금 해보면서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첫 개인전 하는 또는 신진작가 개인전 한 작가님들 전시를 6명 한쪽 벽으로 몰아서 보았는데, 물론 작품 가격이 천차만별이어서 맞다 틀리다 할 수는 없지만은 의외로 사진들을 많이 찍어가서 저 또한 매우 반가웠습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는 작품이 좀 상식적이거나 호감이 많이 간다거나 아니면은 좀 이런 것을 걸었을까라고 하는 우려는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사진은 관심 있으면 많이 찍어갑니다. 네. 그 점에 있어서 사진이 많이 찍어간다는 점에 대해서는 의외의 모습이어서 저 또한 그게 굉장히 신기했고, 단지 이제 판매를 보면은 저도 거의 저가 작품만 좀 주로 나가고, 물론 성과는 작년에 반의 반밖에 안 되지만은 그래도 그렇게 나간 거에 대해서 또 주변에 많이 나간 블루 부스를 봐도 그렇게 고가의 작품이 나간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아예 안 나간 건 아니지만은 대부분이 그랬고, 저 또한 작년에 괜찮았다고 했을 때도 저가 작품이 먼저 우선적으로 많이 나가고 나서 조금 가격 나가는 것이 몇 개 나갔기 때문에 좋았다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 그 점에 있어서는 제가 또 이번 페어에서 저가 작품을 많이 준비 못했다는 것도 좀 대비를 하지 못했다는 것, 그렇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아무튼 일단 호감을 끌 수 있는 부분을 최대한 만들었어야 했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배치라든가 아니면은 작품 구성이라든가 그런 건 좀 미흡했던 것 같습니다. 예. 앞으로 한 2, 3년은 좀 이런 추세가 짧게는 2년, 예, 길게는 한 3년 정도, 3, 4년 정도는 이 정도 이런 추세로 가지 않을까 그런 우려가 있고, 한편으로는 부스비가 갈수록 올라가기 때문에 이대로 진행을 하면은 초대만 진행하는 갤러리는 힘들겠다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뭐 갤러리, 아트페어 나오는 갤러리 중에서 뭐 초대반, 대관반 또는 뭐 대관 전부, 뭐 초대 전부, 뭐 여러 가지 유형이 있는데 Beeum 갤러리는 지금까지 계속 초대로 진행을 해왔고 <clears throat> 주변에서 대관 좀 하라고, 부스를 좀 팔으라고 그렇게 요청하는 작가님들이 몇 있기는 했었지만은 아직까지는 그렇게 진행할 생각은 없고, 안 하면 안 하지 그렇게는 <laughs> 진행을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부분도 제가 지키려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고, 그래서 지방 페어라든가 뭐 여러 페어의 그런 참가 페어 계획에 대한 메일이나 뭐 안내 소식 문자 계속 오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더 고민이 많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응대를 하면은, 예, 좋다고 합니다. <laughs> 네. 제가 멀티가 안 되기 때문에 딴 말 하면은 그 다음에 할 말 까먹습니다. 그냥 그래서 응대를 잘 안 하는데, 혹시라도 <clears throat> 제가 너무 응대를 안 한다고 하면은, 제가 멀티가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점이라는 걸 이해해 주시고, 일단은 올해까지는 지방 페어는 안 하고 국내 페어만 진행을 하고, 서울 페어만 진행을 하고 지방 페어는 안 하려고 했는데, 내년에는 해볼까 생각을 했는데 내년에는 좀 더 고민을 해보려고 합니다. 예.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제 이런 경기 안 좋은 판매, 저가로의 판매, 주로 판매되는 시장에서는 멀리 간다는 거는 오히려 더 비용 상승이 있기 때문에 더 어려운 점이 있어서 그런 점에 대해서도 고민을 더 많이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예 안 할 거라는 것은 아니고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네. 조건이라든가 상황이라든가 이런 것은 환경을 생각해야 되는 거고, 어느 페어 같은 경우에는 누구는 좋았다, 전체적으로 좋았다 얘기를 해도, 나의 상황은 전혀 다른 것이기 때문에 나의 상황부터 우선 점검을 해야 됩니다. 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너무 적도 모르고 나도 모르고 그냥 무대뽀로 했던 것 같습니다. 반성하는 중입니다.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오히려 처음에 페어를 준비했을 때가 더 좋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2022년 3월에 호텔 페어를 준비했었을 때 그때가 좋았고, 그 이후로는 들쑥날쑥 했는데 작년에 조금 좋았던 것이 큰 실수였던 것 같습니다. 컨벤션에서의 전시는 코엑스에서 한번 하고 세택에서 세 번을 진행했습니다. 네. 코엑스에서는 완패했고, 다음에 세택에서는 안 좋았다가, 작년에 좀 좋았다가 올해 초에 조금 맛만 봤다가, 올해는 안 좋았습니다. 네. 항상 좋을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코엑스라고 해서 다 좋을 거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지만은 코엑스라고 해서 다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게 그때그때 다른 것 같습니다. 이렇듯 그때그때 다르기 때문에 그때 상황에 맞춰서 고민과 상황 생각과 그리고 작전 그리고 여러 가지로 고민을 하고 진행을 해야 합니다. 네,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내년에 페어 계획은, 이번에 잘 되면은 내년에는 좀 확장하려고 했는데 내년에는 확장 못하고 좀 더 고민을 많이 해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페어 상황이 안 좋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제가 준비가 덜 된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네, 준비를 많이 해야 합니다. 아무튼 저는 이제 이번에 결과가 이렇기 때문에 뒷수습을 어떻게 해야 될지 심각하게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런 해결 방법도 시간이 지나면서 어떤 방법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꾸준히 심각하게 해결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참 미술 시장이 쉬운 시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는 이제 미술과 예술을 봤을 때 전혀 좀 다른 부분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예술은 항상 새로워야 되고 기대하지 않는, 기대할 수 없는 무엇인가의 이제 번뜩임이라든가 신선함이라든가 이런 것이 있어야 되는데, 미술 시장에서의 미술은 그런 거보다도 익숙한 거, 당연한 거, 그리고 여러 가지로 앞서간다기보다도 보편적인 것이 더 우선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술 시장은 예술과는 다르다라는 생각이고, 그 점에 대해서 작가님들은 페어나 아니면 전시나 이런 미술 시장에 접근을 했을 때는 예술성도 생각해야 되지만은 미술적인 부분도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무엇이 예술이고 무엇이 미술인지 그거는 그때그때 다르기야 하겠지만은 예술적인 것에 대해서 좀 더 고민을 하고 그쪽으로 더 접근을 하고 싶은 마음이야 굴뚝 같지만은, 시장은 또 그 상황이 아니니까 이것이 어떻게 보면 이상과 현실이 아닐까, 이상과 현실과의 관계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두 가지 방향을 잘 조율하고 진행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이것으로 아이고, 20분이나 얘기했는데 이렇게까지 길게 얘기할 생각은 아니었는데, 제12회 뱅크아트페어 세택, 학여울역 세택에서 참가했던 간단한 리뷰와 후기, 느낀 점 등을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페어에서는 제가 짐이 단촐해지고 좀 여러 가지로 좀 몸은 가벼웠던 것 같습니다. 그게 좀 어떤 면에 있어서는 페어에 그만큼 참가를 해보았기 때문에 이걸 준비해야 될까 저걸 준비해야 될까 고민을 하면서 바리바리 싸갔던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조금 정리돼서인지 짐은 좀 가벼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 것이 좀 학습 효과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 다음에는 좀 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뿌듯함이 좀 있습니다. 그래도 하면 할수록 느는가 보다 하는 그런 뿌듯함이 있고, 준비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좀 안일하지 않았는가 하는 반성을 해봅니다. 네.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나는 좋은 멘트가 있어서 말하면서 마치고자 합니다. 일상이 예술 같은 하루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